안녕하세요, 불량개미입니다. 8월 달의 마지막 날이죠. 8월 31일 화요일인데요. 백신 맞고 왔는데 별 이상 <laughs> 없네요. 다들 그래서 하는데 어차피 근데 백신은 맞아야 될 것, 다 맞아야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백신은 빨리 맞고 접종률이 조금 올라갔으면 좋겠습니다. 다시 정상적인 사회생활을 할 수가 있는 날이 빨리 와야 되겠죠. 오늘 수익 났다고 이렇게 많이 톡 주시던데 이 운이 좋아서 그런 거예요. 그냥 카페에 올려놓은 종목들이 8월 30일 날 이거 제가 서울 가기 전에 이거 올려놨는데 수소차 이제 그날 아침에 보라고 잠시 가기 전에 세종공업, 풍국주정, 평화산업 올려놨는데 세종공업하고 풍국주정은 아직 안 갔죠. 그리고 평화산업이 그날 이제 많이 어제 이틀 동안 많이 급등을 했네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다가 바이오리더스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에스트래픽 그리고 탄소 배출권 요래 올려놨는데 바이오리더스랑 에스트래픽이란 종목은 올라갔고 제일약품이 아직 조금 안 갔네요. 제일약품은 꼬리를 달아서 좀 수상하기는 한데 이거는 좀 지켜봐야겠죠. 이게 글도 그래 적어놨지만은 근데 우리가 <clears throat> 몇 가지 중요한 게 있어요. 이 바이오나 이런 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미국에서 열리는 암학회나 이런 데에 만약에 이렇게 올라가면은 암학회 가갖고 발표한다 또는 이런 등등의 뉴스가 있으면은 올라가요. 이 차트가 자체가 이 그 기대 심리 때문에 올라가니까 그런 거 한번 참고 잘 한번 해보시면 될 것 같아요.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는 추세를 완전히 뚫어 놓았기 때문에 이제 그런 거고, 탄소 배출권은 계속 찌라시가 돌아서 그냥 한번 보시라고 한 겁니다. 매매하는 데 있어 가지고 다른 건 없어요. 여러분들이 기준만 잘 잡으시고, 그리고 아까도 이제 물어보시는 분들이 몇 분 있었는데 계속 단타를 이제 여러분들이 이제 치려고 하는데 단타는 이게 가르쳐 준다고 이게 되는 게 아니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본인이 경험치를 쌓아서 그 경험치에 맞게끔, 그리고 본인 스타일도 있어야 되고 성향도 있어야 되고 이런 게 전복되는 것 같아요. 모든 게 다. 그리고 좀 빨라야 되고, 핸드폰으로 들고 이렇게 단타 친다는 거는 물론 칠 수는 있죠. 치는 사람들도 많으니까. 그렇지만 제 기준에서는 그런 게 안 되는 것 같아요. 제 기준에서는. 그냥 저는 검색기도 있고 이런저런 게 있기 때문에 단타 치니까 이제 당일 수익권을 이렇게 급등주를 잡아서 이렇게 하는 거거든요. 뭐 아까 장중에도 뭐 준이님이랑 카톡 주고받으면서 이렇게 얘기했을 때도 이런 종목들 막 이야기하면은 그 검색에 떠서 다 이야기하는 거거든요. 그런 종목들을 갖다가 내가 뭐 다 그 종목들을 다 기억하고 있을 수는 없잖아요, 솔직히. 그러니까 그런 종목들이 검색기에 뜨니까 그냥 그 종목들을 이제 보고 내가 이제 판단해 가지고 아, 이거는 갈 것 같다고 생각해서 이제 뭐 하는 거죠. 그거 뭐 제가 뭐 한다고 해가지고 그 간다 해가지고 다 가는 그런 건 아니거든요. 여러분들도 차트를 많이 보세요. 차트를 많이 보면은 그 차트 안에 저는 답이 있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차트도 많이 보시고, 그리고 물론 차트만 본다고 해서 제가 누누이 말씀했지만 되는 건 아니에요. 재료도 있어야 되고 당일 테마나 뭐 거래량 도는 것도 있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있어야지 제 이제 기준에 맞거든요. 이 한국파마라는 종목이 오늘 떠가지고 아까 요땐가 올라갈 수 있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이 본인만의 기준이 다 있어야 되는 거예요. 이게 그래야지 이걸 잡는 거지. 이걸 잘못 잡으면 이거 추격되기 때문에 이런 종목들은 머리 아프거든요. 아무튼 내용은 그렇고요. 본인이 잘해서 수익 나는 겁니다. 다들 그렇게 생각하시고 차트 많이 보시고 공부 많이 하세요. 공부 많이 하면은 지금 당장은 내가 표가 안 날 수도 있어요. 하지만은 시간이 지나면서 그 경험치가 계속 쌓이는 거예요. 주식은 누가 이렇게 가르쳐 주갖고 절대로 저는 안 된다고 생각해요. 뭐 그렇게 생각하시는 분들은 뭐 그렇게 돈 주고 리딩 받고 이렇게 하시면 되는 사람들이고 되는 거고요. 저는 공부를 해가지고 본인 스스로가 종목을 진단하고 매수 매도를 할 수 있고 진단할 수 있는 그런 게 돼야지. 뭐 내가 사가지고 물렸다고 해갖고 누구한테 다른 사람한테 물어보고 이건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보고 계속 공부를 해라고 기본적인 것도 제가 아는 선에서 가르쳐 드리는 거거든요. 아무튼 열심히 같이 공부해서 하루빨리 개미 탈출에 성공했으면 합니다. 에스트래픽이란 종목은 뭐 올려놓았다시피 뭐 다른 거 없어요. 이거 엉망이 됐네. 이거 방송할 때 내가 이걸 이야기를 해가지고 이걸 한 것 같은데, 이 전국까지는 요런 자리까지는 목표가를 이렇게 세워가는 거거든요. 이렇게 보시면 요런 자리를 뚫어 올리면은 이렇게 가기 때문에 여러분들도 공부를 한번 해보시면 이렇게 하방으로 내려왔던 종목이 저점을 갖다가 이렇게 싹 높이지 않습니까? 뚫어 올려 가지고 여기 있는 매물대를 갖다 저항대를 갖다 뚫었다가 이렇게 가는 종목들을 여러분들이 항상 공부를 해가지고 꼭 여러분 걸로 만드셔야 돼요. 그래야지 잘 돼요. 제가 생각했을 때는 오늘 이 종목이 한 23%까지 올랐는데, 23%까지 올랐는데 뭐 23%에 못 팔았어요. 솔직히 욕심내다가 조금 난간한 거 갖고 있다가 이 폭만, 이 한 폭만 5%가 넘거든요. 여기서 한 6, 7% 그냥 날려 먹었어요. 막판에는. 그래도 뭐 수익은 냈는데 뭐 이제 더 이상 제하고는 뭐 상관이 없는데 이 종목이 죽었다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에스트래픽 같은 경우는 아직도 이 종목이 살아있는 종목이거든요. 이 종목 자체가 요렇게 이 거래량 외봉에서 들어온 거래량은 거래량이 들어왔죠. 요만큼이 터져야 이 종목이 끝난 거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근데 지금 오늘 거래량 터진 거는 그냥 일부분에 불과한 거예요. 내일도 다시 갈 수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보시면은 한 9,150원 정도의 눌림이 나왔다가 지지를 받고 다시 갈 수도 있어요. 이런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이렇게 갈 수도 있고, 아니면 내일 바로 급등 나올 수도 있고 그래요. 이런 종목들은 물론 하락할 수도 있겠죠. 하락할 수도 있는데 제가 봤을 때는 급등의 위로, 그러니까 급등이란 말은 위로 이제 우상향할 가능성이 더 높지 않을까 라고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왜냐면 이 분봉에서 보시면은 제가 왜 그렇게 했냐면 여기 지지자리를 받고 이탈 안 시키잖아요. 이 종목이 만약에 오늘 들고 나간다면 이런 자리에서 거래량이 터지면서 음봉 거래량이 터지면서 이걸 흘러내린단 말이에요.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흘러내리거든요. 근데 이 자리를 여러분들이 봤을 때 분봉상에 지켜주고 있잖아요, 지금. 그죠? 이 자리를 지켜주고 있기 때문에 이 자리가 매수 타점이거든요. 그거 아시죠? 이렇게 올라갔던 종목이 눌림이 첫 번째 이렇게 눌림이 나왔잖아요. 이렇게 올라갔던 눌림이 나왔잖아요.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은 당일 단타는 살아있는 거예요. 그냥 눌렸다가 고점이지만 이 자리를 이탈하지 않으면 이 종목 아직 죽지 않은 종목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 자리를 이탈하면은 뭐 손절해야 되겠지만 내일 이 라인 자체가 9,350원 정도가 강력한 지지 라인이 될 거예요. 이 자리에서 아마 제가 생각할 때는 요런 식 패턴이 나오지 않을까 이런 조심스러운 생각을 한번 해봅니다. 9,300원? 이거 9,300원인데 여기까지는 안 내려올 수 있어요. 근데 밑꼬리 잡아 당길 수도 있지만은 내일 장에 따라서 조금 틀릴 수도 있는데 그래도 갈 수 있는 좋은 종목으로 보이십니다. 관심 있게 한번 보세요. 그냥 재료도 있고 그래서 제가 올려놓은 거예요. 오늘 한화에스비아이스팩이라는 종목 들었는데 이 종목은 거래량만 실리면은 이 차트를 보시면 알겠지만 여러분들이 한번 공부를 한번 해보세요. 이게 딱 억수로 쉽거든요. 이 거래량이 없단 말이에요. 이런 자리에서 보시면은 이런 자리에서는 이 종목 자체는 거래량이 없어요. 저는 이 종목을 하도 많이 해가지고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은 이 종목은 튀면은 장대 양봉이란 말이에요. 이 습성 자체가 이렇게 올라다 거래량이 이렇게 들어오면은 장대 양봉, 거의 10% 이상 튀는 종목이란 말이에요. 근데 이 종목을 보시면은 여기 저항 라인이 있단 말이에요. 이 기준선 저항 라인이 있죠. 그죠? 거의 요까지 보시면 돼요. 여기 더 가면은 저는 솔직히 한 요까지는 갈 줄 알았는데 요 상자리란 말이에요. 그리고 상 찍고 다음날 요까지 한 번 더 튀일 거라고 그래 생각했거든요. 근데 오늘 빼버리더라고요.
뭐 수익은 10%대 내고 그냥 나온 종목이에요. 저는 제 기준이 10%대이기 때문에 그냥 10%대 묶고 그냥 빠져나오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21선을 뚫어 올리면서 갭을 여기 5일 매물치 1, 2, 3, 4, 5, 6, 7, 8, 9, 10일치 매물치를 갖다 한 방에 뚫어 올렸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은 최소 못해도 10% 이상 튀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래서 바로 아침에 밑꼬리 잡은 거예요. 바로. 그래갖고 이제 10%권 수익 내고 나왔는데, 여러분들도 공부를 하셔야 돼요. 이게 어떤 유형에서 어떤 패턴, 그리고 이 종목의 습성도 알아야 되는 거예요. 꼬리를 계속 다는 종목들은 올라갔다가도 꼬리를 달게 돼 있단 말이에요. 그런 습성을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요. 그래야지만 여러분들이 이제 공부하고 수익 나는데 조금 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이 휴맥스 같은 경우도 보시면은 이 휴맥스 홀딩스가 지금 많이 올라갔거든요. 이 종목도 보시면은 여기 차트를 길게 놓고 보시면은 요런 자리란 말이에요. 지금 요런 자리인데, 요런 자리가 이 약간 요 자리를 이탈했지만 요 자리에서 지지를 받고 다시 반등 나오는 그런 자리잖아요. 요런 종목은 모아가는 종목이 되는 거예요. 이 자체가. 이 종목 아직도 살아있는 종목인데 유중 띄우고 안 빠지잖아요. 그죠? 저점은 높여가고 이탈 안 시키고 지지받는 자리. 요런 자리가, 이런 자리들이 매수 타점들이거든요. 그러니까 요런 꼭지에 축에 가지 마시고 항상 종목은 내려오면은 눌림 나오면 그때 잡으면, 휴맥스도 제가 생각했을 때는 아직 살아있는 종목입니다. 이 종목은 아직 죽지 않은 종목이에요. 죽지 않은 종목인데 여러분들이 관심 있게 보시고 공부 한번 해보세요. 이 종목도 보시면은 저는 수익 내고 나왔는데요. 뭐 잡아갖고 이거 모아간 종목인데 원래 이제 다 팔진 않았어요. 아직 갖고 있는데 조금 갖고 있거든요. 갖고 있는데 목표가가 있기 때문에 여기 보이시죠? 요까지 이렇게 여기 본 차트거든요. 요까지 여기서 요까지 요 표시해 놨잖아요. 요까지는 제가 1차 목표가를 1차 목표, 그 다음에 2차 목표값을 잡고 있기 때문에 중간에서 물론 요런 자리에서 하기 때문에 뭐 수익 나는 구조라기보다는 이렇게 쭉 내려오던 종목이 요런 자리에서 매집이 들어온단 말이에요. 매집이, 저는 종목을 살 때 매집이 되어 있나 없나 그걸 제일 먼저 본다고 제가 계속 이야기했잖아요. 그죠? 매집이 되어 있는지 그걸 먼저 매집봉이 들어와 있는가, 그리고 저점은 높아지고 있는지 그걸 보는 거예요. 그리고 조정받을 때, 이런 조정을 받을 때 거래량은 어떻게 되는지, 하락할 때 거래량은 없는지 있는지 그런 걸 일단 보면서 저점이 제일 먼저 보는 게 일단 매집봉이 들어와 있어야 되고, 그 다음에 저점이 높아져야 되고, 뭐 기간 수급 이런 거 막 이야기 하시는데 잘 안 봐요, 솔직히. 기관이 뭐 어떻고 저떻고 뭐 외인이 어떻고 저떻고 오늘 뭐 외인이 많이 들어왔는데 개인이 팔고 그런 거 잘 안 봐요, 솔직히. 잘 안 보고 언니 볼 때는 아, 이 종목이 차트가 어떻게 만들어졌으며 이 갈 건지 갈 것 같은지 안 갈 것 같은지를 먼저 생각한 다음에 그럼 이 종목이 아, 재료가 뭐가 있지 라고 보는 거죠. 이제 뭔가가 있으니까 간다고 생각했죠. 이 종목 같은 경우는 이 전기차 관련주니까 전기차 충전 사업이잖아요. 그죠? 그거 때문에 이제 올라가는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일단 휴맥스 홀딩스가 홍준표, 이 휴맥스가 홍준표 관련주를 엮여 가지고 많이 급등을 했거든요. 홀딩스가. 이 종목도 뒤 탓하고 가지 않을까. 주식은 순환매라고 생각하거든요. 한 종목이 갔으면은 같은 테마로 그럼 다음에 그 종목이 쉬면은 그 다음 종목이 또 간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요렇게 그렇게 생각하는 게 어렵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종목이 만약에 빠질 것 같았으면은 요 자리를 이탈했을 거예요, 분명히. 근데 이탈 안 하고 볼린저밴드 위에서 지켜주기 때문에 내일도 이렇게 꼬리 달고 다시 2차 상승 나올 수 있습니다. 잘 한번 지켜보세요. 뭐 아시는 분, 뭐 종목 맨날 매매하시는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 팔고 나면은 급등하는 종목들 겁나 많거든요. 제 팔고 나서 잡으시는 분들도 정말 많은데 그거는 그냥 일시적인 거라고 생각하시고 팔고 난 걸 꼭 굳이 잡지 마시고요. 여러분들이 직접 저점을 잡아서 공략을 하는 걸 계속 습관을 들이세요. 동아화성도 수익 나고 제일바이오 같은 경우도 제가 앞전에 방송할 때 저번 주인가 할 때 여기에 다 매집이라고 제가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요거 자체가 다 매집으로 보인다고. 요 거래량 자체가 지금 매집으로 보이거든요. 오늘 제가 좀 팔고 다시 잡았는데 이게 계속 이걸 공개를 하니까 여러분들이 계속 사요. 그러니까 제가 들고 있는 종목을 저는 벌써 수익이 나 있단 말이에요. 지금 수익이 나 있는데 그걸 계속 사서 이 바이어스를 이제 앞으로 어떻게 할까 싶은 생각도 들고 카페에 뭐 올려놔 할까 그냥 그런 생각도 들고. 그런데 제가 수익이 나 있다고 그래갖고 사시면 안 돼요. 이거는 저는 바닥권에서 잡아온 종목이기 때문에 여기서 잡은 종목이기 때문에 이렇게 수익을 나는 거거든요. 또 눌림대 나온다고 내가 잡았다고 그래갖고 또 따라 잡으시면 안 되거든요. 그래서 하여튼 그렇습니다. 이게 요거 자체가 지금 다 매집이거든요. 요까지 있는 물량을 갖다가 오늘 다 먹었단 말이에요. 거래량 보이시죠? 그죠? 여기 있는 물량을 갖다가 오늘 다 먹었어요. 이 봉, 한 봉에. 그러면은 이제 눌렀다가 만약에 이 종목이 튄다면은 쉽게 가겠죠. 요런 자리를 갖다가 뚫어 올리면서 요렇게 갈 수 있을 가능성이 있다는 거죠. 좋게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비가 계속 오고 이거 오고 막 이래 하면은 또 뭐 이런 병도 생길 수 있고 하여튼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일단 차트상에서 보시면은 제가 앞전에 또 이야기했던 게 뭐냐면 요게 매집일 수도 있다고 제가 말씀을 드렸던 것도 있을 거예요. 요게 매집일 수도 있어요. 이게 자체가 요래 갖고 만약에 요걸 뚫어 올리잖아요. 그러면 여기 1차 파동이 되는 거예요, 이제. 그러니까 그거는 이제 뭐 다음에 크게 봤을 때 이야기인 거고, 지금은 요 구간만 이제 보는 건데, 사실 손절은 꼭 잡고 단타자리 먹는 걸로 하죠. 시간이 왜 지금 오르고 있는데 한 2% 정도 70만 주, 80만 주 가까이 거래됐는데 추격하면은 안 됩니다. 여러분들 무조건 눌림 주면은 그때 공략하시는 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켐온이라는 종목도 오늘 수익 내고 나왔는데, 우리 카페에서 이제 올려놨고 이제 요 종목들도 막 이야기하면서 제가 진입하신 거 아실 거예요. 아마 아시는 분들은 아시는데, 추세를 항상 보면요, 이런 추세들을 이렇게 선을 쭉 그어 가지고 이 추세가 살아있는지 죽었는지 그걸 먼저 딱 여러분들이 캐치를 하셔야 돼요. 저점을 계속 높여가고 있는지, 그죠? 요런 파동이 나오는데 여기서 요런 파동에서, 그죠? 요 고점과 고점을 연결했는데 뚫었단 말이에요. 뚫었는데 21선을 지지받고 있단 말이에요. 이렇게 그러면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 종목이 만약에 안 갈 것 같으면은 여기서 안 갈 것 같으면 맞고 빠져야 돼요. 안 빠지고 20선에서 지지받고 있다는 거는 반등이 나오려고 하는 거잖아요. 그죠? 그런 것만 기본적인 생각을 해도 여러분들이 뭐 매매하는 데는 아무 지장이 없을 거로 생각합니다. 오늘 내가 이 종목을 이 손절을 친 종목이 하나 있는데, 뭐 넥스턴 바이오라는 종목인데, 이 종목을 일봉상에서 제가 요까지 보고 샀거든요. 솔직히 4700 한 상 정도는 가겠다라고 샀는데, 왜냐면 요 앞봉이 상을 찍었기 때문에 일박 하루 쉬고 쉬다가 다시 가면은 요까지는 가지 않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고래하고 샀는데 중간에 무엇이 쉬 있는가, 그만 샀다가 그만 다시 팔아버리더라고요. 그래갖고 그냥 손절했어. 0. 몇 프로 손절하고 나왔는데 저 정신이 좀 어찌 되는 것 같아요. 하여튼 요런 종목들도 보시면은 우리가 일봉상에서 지금 이야기하는 종목들 있잖아요. 일봉상에서 이 쭉 눌림이 나왔던 종목이 이 20선 있죠. 노란선. 이 20선을 뚫고 안착을 했거나 아니면은 20선 살짝 밑에 있거나 종목이 요는 밑에서 요런 자리에 있거나 그럼 요런 슈팅 나올 가능성이 많다는 거죠. 안착이 된 종목도 슈팅이 나올. 여러분들이 종목 찾아보시면은 슈팅 나오는 종목들이 그래 해가지고 슈팅이 많이 나와요. 진짜. 그냥 여러분들이 한번 찾아보시면 돼요. 이런 종목들이 요렇게 올라갔던 종목, 20선 밑으로 빠있던 종목이 여기 보시면은 20선 위로 안착을 되니까 요렇게 윌링스처럼 이렇게 슈팅이 나오죠. 윌링스도 가기 전에 이거 다 미리 해놓은 거란 말이에요. 제가 꺼놨고 저는 수익 내고 나는데 요렇게 꺼난 종목들이 보통 우리가 이 차트에다가 제가 말씀드렸죠. 선을 많이 꺼놔라고. 이게 매집이라고. 이게 다 매집봉 들어오는 거라고. 그러면 요거 뚫어 올렸을 때 눌러줬을 때 요 자리, 여기 선 꺼난 요 지지 라인 자리를 이탈 안 하면 다시 반등 나온다. 그런데 여기 보시면은 일봉상에서 20선을 이탈했던 종목이 20선 위에 다시 안착했을 때 다시 반등이 나오는 확률이 많거든요, 여러분들. 그걸 차트를 쭉 한번 훑어보세요. 이게 왜 순위 분석 순위 보면 등락률 순위나 이런 데 보면은 다 나와 있어요. 이게 보면 그림 보면 딱 나오잖아요. 그죠? 에코프로바이오도 이렇게 빠졌다가 이렇게 올라가면 어디까지? 전고까지. 요 자리에 매물만 저항만 뚫어 올리면은 요까지는 열려가 있거든요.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조금만 공부를 하면은 기본적인 지금 장이 좋을 때는 조금 지금 상향하고 있잖아요. 그죠? 추격만 안 하면은 웬만한 종목들은 다 드실 수가 있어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추격하지 마시고 되도록이면 수익을 좀 많이 내서 9월 달에는 다들 좀 편안하게 했으면 좋겠습니다. 저 오늘 이렇게 1계좌를 딱 깠을 때 이렇게 매일 수익 나시는 분들이 몇 분 없거든요. 제가 알고 있는 분들 중에서 매일 이렇게 수익 나시는 분이 뭐 0%, 0. 몇 프로든 1%든 2%든 이렇게 매일 수익 나시는 분들이 몇 분 없는데, 카페요 소녀님도 오늘 계좌를 봤는데 이제 그 30일 동안 다 플러스더라고요. 그럼 잘하시는 분들이 정말 많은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같이 공부하면서 지금 내가 안 된다고 뭐 실망하거나 그래 하지 마시고요. 하다 보면은 실력은 늘어요. 그리고 오늘 내가 만약에 얼마 정도의 수익이 났으면은 물려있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꼭 까세요. 손절 조금씩 조금씩 잘라내세요. 그냥 까라는 말, 잘라내라는 말인데, 오늘 내가 만약에 예를 들어서 100만 원을 벌었으면 한 50만 원 이상은 물려있다는, 만약에 물려있으면은 그 종목들을 손절을 하시라는 거죠. 50만 원치나. 그 수익금 50만 원치나 뭐 30만 원치 안고 가더라도 그런 식으로 계좌를 관리를 하면서 가야 돼요. 수익 나는 거는 계속 수익을 창출하는데 물려있는 종목은 계속 물려있잖아요. 그럼 결과론적으로 나중에 가면은 물론 잘 하시는 분들은 240선, 480선 언저리 잡아가지고 다시 매집 들어오는 종목들이 급등 나오는 종목들이 있으면은 다 반등이 나오면 상관없지만 그렇지 않으면은 계좌가 나중에 되면은 30%, 40%, 막 50% 이런 게 생기거든요. 그러면 그런 거는 나중에 팔 때 되면은 진짜 아깝습니다. 그러니까 미리 조금 조금씩 잘라내는 게 맞다고 생각합니다. 9월달, 8월달 참 힘든 장이었는데 9월달은 다들 8월달보다는 조금 더 나은 장이 되도록 파이팅하고 차트 많이 보십시오. 그리고 선도 많이 그어보세요. 그림도 많이 그리고. 오늘 조금 말이 길었는데 아무튼 고생 많았습니다. 그리고 카페에 와가지고 같이 공부하는 분위기니까 종목을 갖다가 뭐 하는 그런 것보다는 내가 공부해 가지고 내가 매매하고 내가 매수 매도하고 내가 종목을 진단할 수 있게끔 그렇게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도 고생 많았고요. 좋아요 많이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